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케이뱅크랑 페이북이 함께 하는 이벤트입니다. 어, 우선은 어, 페이북 머니 자동 충전 이벤트인데요. 음, 페이북 머니에 케이뱅크 계좌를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 원을 바로 지급받게 되는데요. 페이북 머니로 지급받게 되어서 페이북 어플로 들어가서 송금을 어, 하게 되면은 원하는 내 계좌로 다시 송금 받아서 이천 원을 현금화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페이북 머니에 계좌 연결하기 누르시면은 바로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 이벤트는요. 그렇게 해서 받은 페이북 머니로, 그리고 또한 그 페이북 머니 어, 이제 내 돈을 송금해서 또 충전한 다음에 회차별 일만 원 이상 결제하면요, 천 원씩 세 번 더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방법도 꼼꼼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상세히 읽어보시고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랄게요. 어, 저도 한번 참여를 해봤는데요. 바로 계좌 연결하자마자 이천 원을 받았답니다. 네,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